여러분, 마음의 눈을 뜨세요. 그리고 걱정 마세요. 진짜 중요한 건 지금 붙잡고 있는 것에 담겨 있지 않습니다. 그 어떤 열정도 내게 분노나 괴로움을 준다면 우선은 그 열정부터 식힐 필요가 있습니다. 가던 길을 쉼없이 계속 가는 것도 좋지만 지치고 힘들다면 일단 한숨부터 돌리는 게 필요하지 않겠어요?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에 대해 너무 집착하지만 않는다면 내려놓고 한숨 돌리는 것도 훨씬 수월해질 거라 생각됩니다. 그렇다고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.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라서 고민하다가 극단적 선택이 눈앞에 그려지는 분들도 있을 테죠. 제 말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움켜쥔 생각을 멈추라는 것입니다. 그 생각이 꼭 옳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.